북한이 금요일에 방사능 쓰나미를 일으킬 수 있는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수중 드론을 실험했다고 주장했지만 분석가들은 증거 부족을 지적하여 회의론을 촉구했습니다. 관영 조선중앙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무인 수중 핵공격기 해일이라고 불리는 이 무인기는 목요일 오후에 시험 탄두가 폭발하기 전에 동해안의 바다에서 쉰아홉 시간 이상 순항하면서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시험 비행을 했다고 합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수중 핵전략무기의 임무는 작전 해역에 몰래 침투해 수중 폭발을 통해 초대형 방사능 쓰나미를 만들어 적의 해군 공격수 그룹과 주요 작전항을 파괴하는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케이씨엔에이 보고서는 이 무기가 이천십이 년부터 개발되어 왔으며 지난 이 년 동안 쉰 번 이상의 시험을 거쳤다고 말했습니다. 케이씨엔에이 보고서는 이번 주의 시험은 신뢰성과 안전성을 검증했고 치명적 타격 능력을 완전히 확인했다며 드론을 어느 항구에서나 배치하거나 지상 선박에 의해 견인의 작전을 시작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분석가들은 북한이 이전의 능력과 배치 일정을 과장해왔다며 북한의 주장에 의구심을 쏟아냈습니다. 북한이 어떠한 증거도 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핵을 사용할 수 있는 수중 드론을 보유하고 있다는 북한의 최근 주장은 회의론에 부딪혀야 한다. 라고 서울에 있는 이화여대 국제학과의 리프에릭 이즐리 부교수가 말했습니다. 북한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이라고 주장하는 영상을 공개했지만 이후 전문가들의 신뢰를 얻지 못했습니다. 카네기 국제평화재단의 정책 전문가인 아키 판타는 금요일 소셜미디어에 기고하면서 나는 북한을 심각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것이 기만적인 시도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해다 그는 더 도로 이동식 탄도미사일과 반대로 수중 드론의 탄두에 제한된 핵분열 물질을 할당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핵탄두를 탑재한 무인 잠수정에 대한 생각은 북한만의 것이 아닙니다. 러시아는 재래식 탄약과 핵탄두를 모두 탑재할 수 있는 잠수함 발사, 핵동력 무인 수중 차량인 포세이돈 어뢰를 개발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의 핵추진 시스템은 포세이돈에게 사실상 무한한 범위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포세이돈의 성공적인 실험에 대한 증거를 제시하지 않았고 분석가들은 배치로부터 수년이 걸릴 수도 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주장하는 신형 수중무기는 포세이돈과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관례적으로 동력을 공급받고 잠수함에서 발사되지 않으며 이것은 러시아 어뢰와 동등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분석가들은 맞습니다. 북한의 무인기 실험 주장은 북한이 이번 주에 핵이 가능한 순항미사일을 시험했다고 밝힌 것과 동시에 나온 것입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아음속 미사일 네 발이 수요일 천오백 킬로미터와 천팔백 킬로미터의 타원형과 파형을 비행한 후 일본해라고도 알려진 동해 목표물을 명중시켰다고 보도했습니다. 수요일의 훈련은 전략순항미사일 부대가 전술적 핵공격 임무를 수행하는 절차와 과정을 숙지하도록 합니다. 등라고 보고서는 말했습니다. 국영노동신문은 크루즈 미사일과 수중 드론을 보여주는 일련의 사진들을 웹사이트에 공개했습니다. 케이씨엔에이 보고서는 북한의 핵무기 개발은 미국과 한국 당국에 의해 고조되고 있는 무모한 군사 도발에 대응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미군과 한국군이 한반도 남부에서 오 년 만에 최대 규모의 전쟁 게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난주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시험 발사와 지난 십이일 시험 발사한 순항미사일과 같은 사거리가 더 작은 미사일 시험 발사 등 다양한 미사일 시험 발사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북한이 미국과 그 지역의 동맹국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즐리 대변인은 북한의 아이씨비엠 시험 발사는 미국의 도시들을 잠재적으로 파괴할 수 있다는 얄팍한 베일에 가려진 위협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최근 북한의 단거리 미사일 발사는 한국과 일본을 겨냥한 자칭 전술 핵무기 부대에 대한 신뢰도와 지휘력, 통제력을 높이려는 시도입니다.